반갑습니다. 류박사입니다. 아, 이번에는 인스타그램 이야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어, 많이 사용합니다. 인스타그램. 인스타그램만의 특징이 있죠. 반면에 인스타그램에서 불편한 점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것 하나가 이제 링크를 단 하나만 사용할 수 있다는 건데요. 직접 인스타그램을 한번 살펴보면, 자, 여, 여기를 누르면 프로필 화면으로 넘어가죠. 지금 보시는 진지 점 케이알이라고 하는 링크가 하나 걸려 있는데, 이 링크를 수정을 하려고 해도 하나밖에 입력을 못합니다. 여기에 뭐 콤마나 이런 구분자로 링크를 두 개를 넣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요. 이렇게 단 하나의 링크만 허용이 되다 보니까 거기에서 오는 불편한 점이 있습니다. 어, 이런 단점을 이제 링크트리라는 사이트에서 해결을 할 수가 있는데요. 우선 과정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구글에서 링크트리라고 한글로 입력을 하면 가장 상단에 이제 링크트리 사이트가 나타납니다. 이제 링크트리 홈페이지에서 Sign up free라고 적혀있는 상단의 초록색 버튼을 누르면 이제 회원 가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Sign up with Instagram 이라고 되어 있는 버튼을 눌러도 되고요. 물론 이 버튼은 인스타그램, 어, 계정으로 회원 가입을 하는 것이고, 그게 아니고 하단에, 어, 따로 이메일이나 username 등을 입력을 해서 회원 가입을 할 수도 있습니다. 저는 인스타그램으로 회원 가입을 해보겠습니다. 어, 저는 지금 웹사이트에 인스타그램 로그인이 되어 있어서 바로 지금, 지금 보이는 페이지로 이동을 했는데, 인스타그램에 로그인 하라는 페이지가 뜰 수도 있습니다. 어, 그때는 당황하지 마시고 인스타그램 로그인을 하시면 됩니다. 로그인하면 똑같이 지금 보이는 이제 상세 정보를 입력하는 화면으로 이동을 하는데요. Username, 그리고 name, 이메일 이 세 가지를 입력을 하고 하단에 Save Detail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보통 username 그리고 name은 입력이 되어 있을 겁니다. 인스타그램에 있는 정보를 읽어와서 자동으로 입력을 해주는데요. 물론 수정을 할 수도 있습니다. 수정할 수도 있고요. 저는 수정 없이 바로 이메일만 추가하겠습니다.
네, 상세 정보를 입력을 하고 나면 이제 무료를 사용을 할 거냐 아니면 유료를 사용을 할 거냐 선택을 하는 페이지로 이동이 됩니다. 굳이 유료를 사용을 할 필요는 없고요. 어, 무료 선택하시면 됩니다. 중간에 Continue with Free라고 적혀 있는 네모 박스를 선택을 하면 회원가입 절차가 완전 마무리가 되고요. 자, 이 페이지에서 이제 링크를 추가를 하면 됩니다. 링크 두 개를 추가를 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이름하고 주소를 입력을 하면 링크를 추가를 한 거고요. 저는 지금 두 개의 링크를 추가를 했습니다. 다음 네이버. 보시는 것처럼 링크 위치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입력하고 싶은 링크를 다 입력을 한 뒤에 이제 인스타그램에 이 페이지를 링크 시켜야 될 텐데, 그 방법은 상단에 있는 My 링크트리 라고 적혀 있는 이 주소를 카피를 하시고요. 여기 카피 버튼 있죠? 카피를 한 뒤에 인스타그램으로 돌아가서 프로필 웹사이트를 아까 카피한 링크트리 주소로 입력을 하면 끝입니다. 그리고 테스트를 한번 해보면, 자, 이 메시지는 회원가입할 때 입력했던 이메일 주소로 가서 음, 그 내 계정을 활성화시키면 됩니다. 네, 방금 음, 저는 계정 활성화를 시켰고요. 다시 한번 눌러보면, 자, 다음 네이버, 아까 링크트리 사이트에서 설정했던 다음 네이버 똑같은 링크가 네, 나타났죠. 수정이 하고 싶으면 다시 링크트리 페이지로 와서 하나 더 추가하면 됩니다. 블로그 진지 점 케이알 이라고 치고, 네, 그럼 세 개 됐죠. 다시 인스타그램에서 프로필의 링크를 클릭을 하면 방금 추가한 블로그까지 해서 총 세 개의 링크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정리를 하면 이제 인스타그램에는 링크트리, 어, 내가 회원 가입한 그 링크트리에 my page를 걸어 놓고요. 그리고 my page, 그 링크트리 my page에 내가 원하는 링크들, 뭐 내 블로그나 아니면 내 유튜브 채널이나 아니면 뭐 블로그 안에 뭐 특정 공지글이라던가 이런 사이트들을 링크를 링크트리에 걸어 놓는 거죠. 그러면 링크트리로 이동했다가 링크트리에서 원하는 링크를 선택을 해서 유튜브로 이동하거나 블로그로 이동하거나 뭐 이런 과정을 거치게 되는 겁니다. 지금까지 인스타그램 프로필에 링크 여러 개 넣는 방법 저와 같이 알아봤고요. 다음에 또 다른 인스타그램 꿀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